산업안전기사 세차 동영상 작업형 이천이십 년 기사 삼 회 일부 다솔변샘. 일. 압쇄기로 아파트를 해체하는 작업을 하고 있다. 신호수가 압쇄기 근처에서 신호를 보내고 있는데 그 신호수가 떨어진 해체물에 맞는다. 가. 동영상에서 보여주고 있는 해체 장비 명칭을 쓰시오. 압쇄기. 나. 동영상에서 보여주고 있는 해체 작업을 할 때 재해 예방 대책을 이가지 쓰시오. 압쇄기 부착과 해체에는 경험이 많은 사람으로서 선임된 자에 한하여 실시한다. 압쇄기 연결 구조부는 보수 점검을 수시로 하여야 한다. 배관 접속부의 핀, 볼트 등 연결 구조의 안전 여부를 점검하여야 한다. 이 화면 상의 기계 작업 시 핵심 위험 요인 이 가지를 쓰시오. 섬유공장에서 실을 감는 기계가 돌아가고 있고 장갑을 착용한 작업자가 그 밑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실이 끊어지며 기계가 멈춘다. 이때 작업자가 회전하는 대형 회전체의 문을 열고 허리까지 안으로 집어넣고 안을 들여다보며 점검할 때 갑자기 기계가 돌아가며 작업자의 몸이 회전체에 낀다. 정비를 할 때 기계의 운전을 정지 기계의 전 원을 차단하여 정지, 정지시키지 않고 점검 시 끼임 재해 위험. 적절하지 아니한 작업 방법으로 인하여 기계가 갑자기 가동될 우려가 있는 경우 작업지 휘자를 배치해야 한다. 하지 않을 때 끼임 재해 위험. 삼. 박공지붕 설치 작업자들 안전모, 안전화 착용. 이. 박공지붕 위에서 휴식을 취하고 있다. 그러던 중 작업자들 뒤에 쌓여있던 적재물들이 굴러 와 작업자 등에 충돌하여 앞으로 쓰러지는 영상이다. 동영상 작업 중 안전대책 삼 가지를 쓰시오. 위험한 장소에서 휴식을 취하지 않는다. 추락방호망을 설치한다. 안전대 부착 설비를 설치하고 안전대를 착용한다. 중량물이 구르는 방향인 경사면 아래로는 작업자의 출입을 제한한다. 사. 화면 상의 작업 시 재해를 막기 위해서 설치해야 하는 방호장치를 이 가지 적으시오. 자동차 하부에서 정비 작업을 하다가 보안경을 쓰지 않아 얼굴 쪽으로 이물질이 튀어 팔로 닦는다. 그러다가 리프트를 건드리며 작업자가 갈린다. 안전지지대, 안전블럭. 오. 화면 상의 작업 시 작업자의 불안전한 행동 삼 번지가지를 쓰시오. 파지 압축장에서 그 작업자 두 명이 컨베이어 위에서 작업을 하고 있는데 knuckle crane, knuckle crane에 달린 집게로 파지를 들어서 작업자 머리 위를 통과한 후 흔들 어서 파지를 떨어뜨리고 있다. 작업자 두 명이 평지에서 작업하다가 집게가 놓친 파지에 맞는다. 낙하물 위험 구간에서 작업. 불안전한 작업 발판에서 작업. 안전모 미착용.
육. 작업자 세 명이 흡연 후 두 명이 맨홀 뚜껑 개구부를 열고 밀폐 공간에 들어간다. 한 명이 위에서 보니 안에 들어간 두 명이 쓰러져 있다. 산소 결핍이 우려되는 밀폐 공간에서 작업 시 문제점 삼 가지를 쓰시오. 산소 농도를 측정하는 사람을 지명하여 작업 시작 전 밀폐 공간에서 공기 상태를 측정하지 않았다. 산소 결핍이 인정될 경우 송기를 위한 설비를 설치하여 필요한 양의 공기를 공급하여야 하나 하지 않았다. 공기호흡기, 송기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았다. 칠. 방호장치가 없는 둥근 톱 기계의 고정식 접촉 예방장치를 설치하고자 한다. 방호장치 자율안전기준 고시상 하단과 가공재 사이의 최대 거리, 하단과 테이블 사이의 최대 높이는 각각 얼마로 조정하는지 쓰시오. 오. 하단과 가공재 사이의 최대 거리 팔 밀리미터, 하단과 테이블 사이의 최대 높이 이십오 밀리미터. 팔. 실험실에서 에이치 이 소사, 황산, 을 비커에 따르다가 손에 묻는다. 작업자는 맨손이며 마스크를 미착용하고 있다. 황산이 인체로 흡수되는 경로를 이 가지 쓰시오. 호흡기, 소화기, 피부. 구. 화면상의 작업에서 위험요인 이 가지는 낡고 둥근 의자에 올라서서 흔들거리며 가정용 배전반 전기 점검 중 차단기를 직접 손으로 만지다가가 감전되어 넘어짐. 차단기 일부는 on, 일부는 off 상태. 작업 전, 전원 미차단. 절연용 보호구, 내전압용, 절연장갑 등을 미착용. 불안정한, 불안전한 작업. 발판에서 작업. 이미지 출처.